저는 우리 데뷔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 해주는 멤버들한테 감사하고 싶습니다.
최근에 또 스승의 날이었잖아요. 맞아요. 저희 투어스의 보컬 선생님께 아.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늘 저희 매번 무대 신경 써주시고 평소에도 너무 신경 써주시고 보컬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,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저는 우선은 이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 투어스를 낳아주신 우리 투어스 가족분들께 오늘 이렇게 인기가 끝나고 매점 올 수 있었던 것도 우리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낳아주셔서 올 수 있었잖아요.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행복한 오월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제 자신께.
Oh my God.
빵빵 웃기네요, 진짜.
컴백 동안 정말 내 자신한테 너무 고생했다 말해주고 싶고, 경민아, 이번 활동 너무 고생했고 또 이제 콘서트도 남고 우리 일본 데뷔도 남았는데 체력 관리 잘하고 항상 행복하고 웃는 일만 가득하면 좋겠다. 사랑한다.
정말 제가 어제 폭삭속았수다를 보면서
울었어요.
이게 가만히 있으세요. 이게 애 한 명 키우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심지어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여섯 명의 아들들 정말 키워주셔서 감사하고.
좋다. 열심히.
저 알바신유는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저희 사이 여러분들, 사이 여러분들, 사이 여러분들 저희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보는 그런 사이가 됩시다.